고로케 샌드위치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요. 한 잔 마시려고요. 드디어 레녹스 홀리데이 시리즈 찰보리 흑미 곤약밥, 퀴노아 곤약밥, 바지락 칼국수 2개, 한품 하울 끝. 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시 집에 돌아왔으니까 열심히 밥을 해먹으려고 합니다. 오늘은 딱히 장을 보고 이런 게 아니라 먹을 게 없는데, 먹을 게 없어도 저희 냉장고엔 항상 먹을 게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냉동 식품 이것저것 꺼내서 오늘은 고로케 샌드위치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요. 일본에서는 보통 편의점에서 자주 사 먹었던 것 같은데 갑자기 그게 생각이 나서 sourdough, 트조에서 산 sourdough 얼려놓은 거랑 이거 일본 마트에서 사온 고로케, 옥수수가 들어있는 콘 고로케고요. 그리고 양배추, 그다음에 이거는 돈가스 소스, 우스타 소스, 그다음에 이거는 허니머스터드 이렇게 넣고 그냥 간단하게 초간단 고로케 샌드위치를 만들려고 합니다. 2개씩 먹을 거예요. 이렇게 생긴 고로케. 그냥 스프레이 오일 스프레이 살짝. 이게 후라이팬에다가 기름 넣고 구우면 확실히 더 맛있어 보이기는 하는데 그냥 조금 건강하게 먹기 위해서 F로 구웠어요. 기름 살짝 뿌려줘서 그나마 조금 괜찮은 거거든요. 완성입니다. Your food is getting cold.
I'm running.
<laughs> Okay.
I'm going really quickly.
Okay. If you want more sauce, just let me know.
All right, thank you very much.
여기다가 마요네즈 발라도 되는데 전 그냥 안 바르고 이렇게 먹을 거예요.
좀 핫 샌드위치 느낌으로 이렇게 잘랐습니다. 이렇게 완성. 단면은 이런 느낌이에요. 여러분, 오늘 아주 자주 중요한 날이에요. 드디어 크리스마스 머그컵 사놓은 거를 개시하는 날입니다. 여러분, 땡스기빙 끝나면 이제 크리스마스 캐롤도 집에서 틀고 크리스마스 머그잔도 쓰고 그러자고 해서 이거를 설거지를 해서 여기다가 디카페인을 한 잔 마시려고요. 드디어 개봉입니다. 짠! 이렇게 여기도 트리가 있고 뒷면에도 트리가 있고 요 옆에도 조그마한 이런 리스가 있어요. 요 그릇 세트도 이렇게 하면 이쁠 것 같긴 한데 저희는 레녹스 홀리데이 플레이트를 샀거든요. 이거를 제가 계속 영상에서 보여드린다는 게 그냥 잠깐 한 2, 3초 찍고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이러고 영상을 안 찍은 것 같아요. 나중에 크리스마스 가까워지면 또 찍겠지만 저희의 올해 첫 크리스마스 플레이트는 요거예요. 레녹스 홀리데이 시리즈. 근데 이게 겉에가 금이거든요. 전자레인지에 넣으면 막 불납니다. 전자레인지에 넣지 말고 설거지도 사실 핸드 워시가 제일 좋기는 한데 이거는 dishwasher safe라고 써있기는 해요. 근데 아마 저희는 요것도 그냥 핸드 워시를 할 것 같아요. 적어도 올해는. 너무 이쁜 요 접시랑 그리고 요 머그잔. 이거는 크리스마스 디너 먹을 때만 쓸 거니까 1년에 딱 한 번 쓰는 거긴 한데 근데 또 중요하니까 그런 게. 올해는 요 두 개로 크리스마스 느낌을 물씬 내보려고 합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시즌의 시작입니다. 여러분, 제가 한품에서 시킨 물건이 도착을 했거든요. 계속 곤약밥을 더 시키려고 하는데 품절이어서 계속 그냥 보기만 하고 기다리고 있었는데 제가 먹는 그로서리 서울 곤약밥 그게 또 다시 재고가 있길래 있는 김에 딱 시켰습니다. 시킨 거 이렇게 지금 다 꺼내봤는데 이번에는 좀 많아요.
일단은 곤약밥을 계속 기다렸는데 재고가 없어서 요즘에 못 먹고 있었거든요. 근데 다시 또 보니까 재고가 들어왔더라고요. 그리고 세일가로 재고가 들어와서 요 그로서리 서울 현미곤약밥이랑 또 같은 그로서리 서울의 찰보리 흑미곤약밥 이거를 5개씩 시켰습니다. 똑같은 곤약밥을 한 번에 5개씩밖에 못 시키더라고요. 그리고 또 다른 거, 이거는 세일을 안 해서 조금 비싼데 퀴노아 곤약밥 요것도 5개를 시켰고요. 그리고 또 다른 대신물산에서 나오는 잡곡 곤약밥 요것도 5개를 시켰어요. 그래서 곤약밥을 총 20개 시켰고, 그리고 컵누들 1인 2개까지 시킬 수 있어서 컵누들 매콤한 맛 2개 한번 사봤고요. 매콤한 맛은 안 먹어본 것 같은데, 그리고 요것도 세일하길래 요런 거 안 먹어봤는데 밀라이트 비우미. 근데 모르겠어요. 이게 무슨 효과가 있는지 모르겠는데 이게 4불에 팔더라고요. 4.99? 4불? 그래서 원래 20 몇 불인데 세일을 하길래 한번 사봤습니다. 한 끼 곤약 젤리. 복숭아 맛 먹어봤는데 이거 괜찮거든요. 양도 많고. 근데 자몽은 안 먹어봤는데 자몽 팔길래 자몽 10개까지 살 수 있어서 10개를 시켰고요. 그리고 요거 비비고 김치볶음 이번에 5개를 또 시켰습니다. 짬뽕 건면 요거 한인마트 안 팔더라고요. 지난번에 가서 찾아보니까. 그래서 시켰고요. 근데 조금 비싼 것 같아요. 바지락 칼국수 2개. 그리고 그냥 요거는 무슨 맛인지 모르겠지만 한 번도 안 먹어봐서 그냥 맛있을 것 같아서 고추장 멸치볶음 요거 하나 시키고, 비빔밥용 해초 샐러드 2개, 그리고 다른 당면 요것도 세일하길래 당면도 떨어져 가고 그래서 하나 샀고요. 멸치 그냥 아까 거는 고추장, 네, 고추장 멸치볶음이고요. 요거는 그냥 멸치볶음. 요렇게. 제가 설마 멸치까지 볶아 먹겠습니까? 집에서 남편도 안 먹는데. 그래서 근데 가끔 생각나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한번 사봤어요. 연근조림, 종갓집 요것도 하나 샀어요. 이건 한인마트에도 파는데 그냥 배송비를 채우기 위해서 시켰습니다. 비비고 버섯 야채죽 요것도 5개 시켰어요. 칼로리도 낮고 그냥 밥 먹긴 애매한데 출출하고 이럴 때, 그리고 요리하기 싫을 때, 그럴 때 괜찮더라고요. 근데 이것도 할인을 해서 그 할인가로 산 것 같아요. 배송비 맞추기가 너무 힘들어서 찾아보다가 요런 스타킹이 팔더라고요. 그래서 스타킹도 한 2개 사봤거든요. 이게 평이 괜찮길래 샀는데 네, 두 겹 보온, 두 겹 보정 이렇게 써있는데 일단은 한번 신어보고 괜찮으면 저희가 12월에 뉴욕을 여행을 가는데 그때 가져가서 신으면 괜찮겠다 싶어서 시켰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것저것 한국에서 많이 시키면서 아무것도 남편을 안 사주면 남편이 서운해하기 때문에 남편 surprise goodie 쫀득 초코칩 저희가 안 먹어봤는데 그냥 한번 사봤어요. <laughs> 그냥 귀여워서. 사실 곤약 젤리는 저랑 남편이랑 둘 다 같이 먹는 거라 당면 이런 것도 그렇고, 근데 이제 곤약밥은 남편은 안 먹고 곤약밥은 저를 위해서 시킨 거고요. 이런 죽 같은 것도 남편 죽을 먹을지 안 먹을지 모르겠는데 한번 먹여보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아무튼 그렇게 한품 하울 끝.
How silently, how silently the wondrous gift is given.